뭘 그니까.
절로 날아가요?
태인이 왔어요.
1+1이에요.
안 놓으면 치킨 바꾸자고? 그럼 내가 방송 그만큼 많이 키면 님들도 나한테 치킨 사주는 거야. 존나 불공평한데?
옥테인 선생님.
Enemy down.
오, 쉣, nice.
Enemy. Getting shot at. Downed another. Reloading.
Wow.
Killed an enemy.
우후.
Syringe here.
아, 추궁탄 있네? 이러면.
사줄 건데 제한했으니까 잠깐만.
Using
Contact with hostile.
그 게임 중이라 배달모.
Patching myself up.
그 하나 아니에요? 제가?
아, 에? 아니, 몰라요.
갑바 깨놨어요?
근데 점사 제한 타요. 바꾸는 거. 아, 뭐야, 이 새끼.
뭐야, 이거? 아, 이걸로 이렇게 승진 가라는 건가? 미친놈을 다 보겠네. <laughs>
아, 나. 어.
죄송.
Taking shots.
아, 님이구나. <laughs>
<laughs>
아, 죄송.
1 second, you got this. Last member's down. One squad closer to winning.
아, 일부러 옆에 가만히 있었는데, 그래서.
I need no kill leader.
이상하다. 일부러
아니, 그 다음 거 쏠 때 다 맞았던데. 아, 침 나와.
그 옆에,
아, 죄송, 죄송.
Deploy and help drone.
옆에 가만히 있었는데, 이상하다.
1 second.
아,
아, 버릇 나왔네.
노력하겠습니다.
아, 이거 인성 나왔다. 큰일 났다.
아, 이상하다. 제 방송의 증거입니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 다음 거.
아씨, 옥테인이네 했어. 못쓰게 버려야지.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아, 방금 거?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옥테인 못쓰게 한번 버려주고, 이거.
그걸, 이거 너무하다.
아, 어? 혜선님만 <laughs> 좋은 거 가지면 되지.
아, 차라 들고 와야 되나? 아, 여기 야보 있던데, 이거 들어야 되나?
Here's your birthday present.
배달해드림. 다시 가져가는 중.
아, 아니, 아니야. 뭐야.
다시 올라가.
아, 나 개쓰레기 만드시네?
아, 제가 빨리 가지러 갈게요. 죄송합니다.
아니, 뭐냐고.
죄송합니다. 여기 공세였습니다.
Optics here.
아, 하지 말라고. 님 왜 그러?
아, 죄송합니다. 다시 버리고 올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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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사람 보통 사람 아니야.
아, 최선을 다해드린 그런 거죠.
진짜. 보통 사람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1게임인데 애들이 안 죽었냐? 우리 세 문제 안 남았네?
그러게. 다 풀바디야. 어, 두 명이다. 근데, 윤 씨가 뭐 말하면은 뭐 있다니까? 이 양반? 싸운다. 가실? 어, 뭐야, 한국 사람인데? 나 결국엔 똑같아. 이분한테 하나, 저 사람한테 마이크 키고, 비켜! 이거랑 똑같아. 아, 개웃기네.
와, 짜증나길래 그냥 일본인이 뭐,
윤,
Firing.
<laughs> 복사 붙이기 한 줄 알았네.
Getting shot at. I downed an enemy.
아, 무슨 일이야. 개웃기네.
Recharging my shields. Last member's down. One squad.
어, 해주세요.
아, 이 미친새끼야. 아, 미친새끼 가는 길 막았어, 뒤로. 갑바 깨놨어요, 백이.
저 빠져야 돼, 빠져야 돼.
Recharging my shield.
모임 마이크?
아, 존나 웃기네.
Guess I run in circles for fun.
이래서 이러고
Recharging my shield.
<laughs> 네, 봤어요.
떨궜거든요? 그래서 짜증난다 해서.
Patching myself.
Taking fire.
어, 뭐 깨졌다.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아크스타.
Getting hit over here.
보라필! 이거 왜 안 죽지?
Upstar out. Throwing upstar. Throwing upstar.
추천목 20개 던지네.
I've got some hits on me.
뭐, 맞아야 안 돼? 갑바 없네?
Thermite grenade out.
내 불?
Just giving my shield.
<laughs> 개불?
아, 필.
Enemy taken out. Enemy down.
아, 갑바 사기다. 갑바 몇 개 가다가.
Fire. Reloading.
아, 존나 웃기네.
제 총 왜 저러?
Last one down out of boom boom.
너네 왜 랭게임 아니? 뭐야, 여기.
Contact with hostile.
넌 뭐야?
Opening fire.
녹아.
야, 옥테인 여기 궁 좀, 옥테인 여기 궁 좀.
Throwing thermite grenade. This way.
아,
Placing a portal.
공 있어?
Replicator being delivered.
공 있어, 없어?
아, 없나봐.
딱대.
Replicate.
Placing a portal.
그냥 손 보면 카오스 만들어주고.
한번 짚라인 타는 척, 안 타는 척, 짚라인 타는 척, 안 타는 척 올라가줬다가 다시 짚라인 타는 척 올라갔다가.
지붕이 있겠지.
아우, 씨! 하나 다운이에요?
Enemy down.
Enemy down.
Reloading.
뭐야, 이거.
Say what? Whole squad no.
<laughs> 지붕이 날라왔어.
Recharging my shields.
불쌍.
아, 개웃기네.
뭐 선 넘는다? 파밍하네?
저 우리 거야! 갑바 깼어요?
Reloading.
Buster out. Reloading.
가시면 든든하게 뒤에 있겠습니다.
뭐야 얘.
Reloading.
뭐야?
<laughs> 저 위에 또 있네?
뭐야?
어, 넌 뭐야?
넌 뭐냐? 그럼 너네 어디서 자꾸 아니, 다 한 명씩 남았구나. 어디가 우리? 옥테인 일로 가야지. 어디가?
아, 쫄았네. 아, 개웃기네. 왜 자꾸 어디서 이상한 짓 튀어나오네, 애들이.
얘 쫄아서 도망갔는데요?
아, 그럼 왜 섰어?
네.
Hostile over there.
아니 옥테인 총 아리사 뭐냐고.
Reloading.
아, 왜 자꾸 나 가는 길에 그 깔려 그러냐, 쟤?
Two other squads remain.
이거 링 들어가자.
아, 너무 웃기다. 무슨 깜짝 쇼하는 것도 아니고 이상한 데서 튀어나와.
어딨나? 어딨나?
이 건물 예상합니다.
Let's go this way.
R99 하나만 먹고 싶은데. 한번 뜯어주나?
이거 알고 냄새 난다 이거.
Care package over here.
와, 씨! 킹구구.
아, Peacekeeper shit holy 커버 예.
우후!
사운드 나는데 아닌가?
Hostile spotted.
나오는데?
가시죠. 있다. 라라 필.
Contact. Reload.
Nice. Nice focusing.
Enemy down.
하나 더 보자.
너 깜짝이야. 뭐 이상한 데 지나오시냐?
Reloading.
Enemy down.
저 피 좀? 뒤로 가서.
Recharging my shield.
뭐야, 뒤에도 있는데? 아, 쟤 아까 혼자 나온 애구나.
Reloading. Another enemy down.
얘네 다 죽었는데 왜
Just a sec. 1 second.
여기 있어요.
Contact with hostile.
Need to recharge my shield.
혼자 가서 1대1 뜨면 이길 수 있을까? 도전!
Reloading.
너 longbow지? 누가 longbow 같은 거 좀 기다려.
Spotted. Taken fire. Reloaded.
뭐야? 또 있어?
Very good. We finish up.
뭐야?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아까 그 팀 회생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다 안 죽었어? 뭐야?
몰라요. 아까 두 명밖에 안 잡,
어떤 새끼야? 어쩐지 kill 안 들어오더라.
뭐지?
됐나? 아, 우리 옥테인. 아, 알잘딱 못하네. 사운드 오른 왼쪽.
아, 딱 잡아줬으면 확kill 찍고 와야지, 옥테인 씨. 아,
Charging on my shields.
하나 긴 킬 못 봤어.
다운.
Reloading.
Contact with target.
Enemy down.
이, 기머래. <laughs> 아, 기머래.
Enemy killed.
They spotted me.
에이.
<laughs> 이게 뭐야? <laughs> 기묘하네, 이번 판.
아, 기머래.
You are the Apex Champions.
아, 재밌다.
아, 이 판 재밌었다. 다들 다 nice 했다. 잠시만요.